흔히들 교회 안에서 보면 이 죄라는 말이라든지 죄인이라는 소리를 참 듣기 거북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죄라는 말을 듣는 것은 마치 죽음이라는 소리를 듣는 것처럼 매우 불쾌하고 우울한 기분으로 반응을 합니다. 아니면은 교회를 다니시는 상당한 분들이 죄 이야기, 죄인 소리 하면 그것은 교회가 상투적으로 하는 말인 줄을 알고 귓전으로 다 흘려보내고 마음에 담아두지를 않습니다. 죄라는 말, 죄인이라는 말을 아직도 사겨 듣지 못하는 분들이 왕왕이 이 자리에 앉아 계세요. 기둥 뒤에 계세요. 버젓이 예배하는 그 자리에 계세요. 그래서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평생 한 번도 가슴 아프게 느껴본 일이 없이 예배를 드리는 분들이 계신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죄다 죄인이다 하는 말은 가급적이면 듣지 않는 것을 좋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자기를 죄인이라고 쉽게 인정 못합니다. 뿐만 아니라 서로 무슨 가책받을 만한 이런저런 일을 좀 했다 할지라도 그것을 자기 탓으로 돌리지 않고 할 수 있으면 다른 사람 탓으로 아니면 환경 탓으로 돌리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사람들은 항상 자기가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선하다고 하는 마음의 교만을 갖고 있습니다. 나는 누구누구 비해서 좀 선하다. 내가 무슨 특별한 죄를 범한 것이 있느냐, 법을 어긴 것이 있느냐, 내만큼 양심적인 사람도 드물다 하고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자기를 늘 의롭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기준을 잘못 잡은 거예요. 우리의 기준은 하나님입니다. 우리의 기준은 하나님인데 하나님과 기준을, 하나님을 기준으로 삼고 내가 정말 선하냐 악하냐, 악하냐를 따지지를 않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하고 비교하는 데서 시작이 벌써 잘못된 것이에요. 출발부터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가 의로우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하고 의로우신 자기 자신의 기준에 맞추어서 우리가 그만큼 의롭고 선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기준에 맞추어서 우리가 인정받을 만한 선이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절대 없습니다. 절대 없어요. 똑같은 사람들끼리 비교하니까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깊이 인식을 못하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마음속에 추호라도 기준을 잘못 정해가지고 내가 스스로 의로운처럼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 이것은 고치셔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비교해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를 자기처럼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기준에 비해 볼 때 나는 형편없는 죄인입니다. 어느 정도 죄인입니까? 죄 없는 예수를 십자가에 밀어넣고, 죄 없는 예수를 십자가에 밀어넣고 눈 하나 깜짝하지 아니할 만큼 우리는 악한 존재들입니다. 죄인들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깊이 인식을 할 필요가 있어요. 이 자리에 계시는 많은 성도들 가운데 근본적인 변화를 경험해야 될 분들이 없잖아 있다고 생각합니다. 무엇이 근본적인 변화입니까? 철저한 죄인의식을 갖는 것입니다. 나는 철저하게 죄인이라는 의식을 갖는 것입니다. 이게 철저한 변화입니다. 이 근본적인 변화는 십자가 앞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 앞에서 이 예수를 내가 죽였다고 고백하는 자리까지 가야 됩니다. 그럴 때 나는 철저한 죄인이 되는 거예요. 이런 경험을, 이런 영적인 체험을 근본적으로 바로 할 때에 그 믿음이 바로 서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성도들 보면 이런 철저한 변화, 근본적인 변화를 체험하지 못하고 교회를 다니는 분들이 많아요. 오늘 이 시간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좀 감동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루살렘을 향하여 발걸음을 옮겨 놓으시는 예수님을 보세요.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나의 죄를 짊어지고 자기 몸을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묵묵히 향하시는 예수님을 보세요. 그분을 거기에 가도록 하신 자가 누굽니까? 한 자가 누굽니까? 내 아니요. 그러므로 나만큼 큰 죄인이 없다는 의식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